신랑 박준규와 신부 진승연은 여러분 앞에서 약속합니다. 약속합니다. 우선, 우선 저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귀빈 여러분들께 먼저 감사 인사 드립니다. 응. 어떻게 하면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수 있을까 고민해봤지만. 저희는 서로가 알아서 잘할 것이라 믿고 특별한 것을 약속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서로가 어떤 모습이라도 기꺼이 수긍하고 이해하며 편하다는 이유로 서로를 함부로 대하지 않으며 틈틈이 같이 운동하고 잘 자고 잘 먹으며 시시콜콜한 일상에 매 순간 함께 많이 웃으며 별탈 없이 행복하게 잘 사는 모습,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신랑 박준규 군과 신부 진승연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I fell in love with a boy in his twenties They said we were young, they might have been right If I am honest, I would change nothing that day I saw The rest of my life, you making me laugh, me making you cry, putting our love in the songs that I write. These are the moments I don't want to miss. I could kidding. With a man in his forties You still make me laugh I still make you cry Hell and high water We didn't go under Got life figured out At least some of the time You do the cooking I do the dishes We fall asleep watching Whatever show we're binging These are the moments I don't want 오랜 시간 서로를 바라보고 아껴왔던 두 사람이 이제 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신랑 박중규군과 신부 진승현 양은 서로를 평생 사랑하고 존경하며 어떠한 순간에도 함께 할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을 대표하여 두 사람이 아름다운 동반자로서 평생을 함께 하기를 맹세하였습니다 가장 빛나는 이야기를 완성해 나가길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행진. 준규야 결혼 축하해 네, 축하해 결혼 축하해 축하해 이만 손한번 흔들어줘 승연아 <laughs> 진짜 진짜 많이 축하하고 행복하게 잘 살아 너가 너무 먼저 가서 아직도 이상한데 진짜 행복하게 잘 살아 사랑해 준규야 승연아 결혼해서 잘 살아. 아들아 며느라 너무 너무 예쁘게 행복하게 잘 살아라. 승연아, 중기야 결혼 축하한다. 지금처럼 행복하게 잘 살길 바라고 앞으로 힘들고 어려움이 있더라도 너희들이 잘 해쳐나기 바란다. 어, 건강하게 잘 살기 다시 바란다. 승연아, 준규야 잘 살아 행복해야 돼 사랑해. 준규야 우리 행복하게 잘 살자 싸우지 말고 고마워 사랑해. 스, 어 승연아 나랑 결혼해줘서 고맙고 우리 행복하게 잘 살아보자 어, 안녕.